손정기 선수 간의 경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헤이님 반갑습니다. 일단 자막 수정하고 바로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시고 열한 시입니다. 일단 현재 일곱 시 쪽에 위코 도쿄 아이디 쓰고 있는 박종성 프로토스고요. 파란 색깔입니다. 홍모 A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열한 시 쪽에는 위코 hotbazi 아이디 쓰고 있는 손정기 빨간 색깔 테란입니다. 일단 박종성 선수가 센터에 probe를 보냅니다. 지금 일단 센터에 바로 팔 개, 팔, 팔 pylon 갑니다. 일단은 지금 pylon 지어줬습니다. 지금 pylon 지어줬고, 야, 이거 구 게이트입니다. 일단 구 게이트를 해주는 모습에 지금 박종성 선수고 손정기 선수가 이렇게 되면은 이 센터 게이트를 과연 막아줄 수 있을지. 야, 이렇게 되면 손정기 선수가 센터 게이트를 막아줄 수 있을지 이게 중요하거든요. 일단 센터 게이트인데 이렇게 되면서 과연 어떤 build 해줄지. 그렇죠. 손정기 선수는 지금 barracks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그렇죠. 일단 센터를 일꾼 찍었어요 지금. 그렇죠. 왜냐면 제이드에서 테프전 무조건 뭐 언덕을 잡고 토스가 시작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일단은 지금 pylon 두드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pylon 용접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어, 소울님 반갑습니다. 동해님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pylon 때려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 센터 게이트를 확인한 모습에 손정기 선수기 때문에 그렇죠.
위콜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marine 꾸준히 찍고 있고, 아이고 동해님 추천 감사합니다. 가스 조절까지 꼼꼼하게 잘해주고 있는 모습의 손정기 선수. 이게 구 게이트거든요. 어, probe 한 기 더 갑니다. probe 두 번째 probe까지 가면서 일단은 아, 이게 센터에 있는 거를 그렇죠, 정리해주려는 모습이고요.
홍모 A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홍웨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지금 야, 이거 과연 이게 중요하거든요, 이거. 어, 일단은 어, 어! 씹혔어요. 어, 아, 파, 아, 서플을 때렸네요. 일단 서플 때려준 모습이고, 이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어, 에스씨브이 그래도 잘 살립니다, 손정기. 어, 손정기. 과연 여기서 이긴다면은 다승왕 거의 확정이거든요, 손정기 선수가. 과연 어떤 모습 보여주지? 일단 투질럿입니다, 이번에는. 투질럿이고 마린이 세 기, 마린 세 기 있고요, 지금. 야, 일단 계속해서 지금 팩토리를, 그렇죠, 에스씨브이 점사 잘해줬고요, 지금. 일단 삼질러까지 찍었어요. 야, 삼질러까지 찍은 거는 거의 뭐 노, 야, 이거 뭐 안 진단 마인드거든요. 아이고야, 어? 어, 성진이 형 고생했다. 일단은 지금 잡혔고, 이렇게 되면은 지금 구 게이트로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죠. 또 zealot 한 기 더 가는데요, 지금. zealot 한 기 더 갑니다. 차라리 zealot을 빼주면서 언덕에서 시간을 끄는 게 더 좋았을 것 같거든요, 지금 제가 봤을 때 박종성 선수가. 야, 일단 zealot이 다 잃어가지고 피가 이러면서 지금 dragoon, dragoon도 잡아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야, 이렇게 되면은 지금 dragoon이랑 zealot, 어, zealot도 잡혔고요, 지금. 이러면서 에스씨브이가 길막까지 해주려는 모습. 손정기. 어, 이거 끝까지 내려갑니까? 손정기? 과연? 일단은 이거 에스씨브이가 길막까지 해주겠다. 야, 손정기! 길막 해주려고 했는데, 일단은 지금 dragoon이 두 기입니다. dragoon 두 기인데, 어, 손정기. 야, 이러면서, 어, dragoon, dragoon 죽습니다. 어, dragoon 죽으면 큰일 납니다, 박종성. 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박종성 선수가. 야, 이거 probe도 지금 에스씨브이 잡으러 두 기 또 어택 찍어놨고, 이러면서 지금 마린이 두 기 있거든요. 그렇죠, 빼줘야죠. 야, 이렇게 되면 지금 dragoon도 많이 잃은 모습이고, dragoon 한 개가 피가 없고, 이렇게 되면서 two gate 들켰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야, 이렇게 되면 그냥 벙커 파가주면 되거든요, 손정기 선수가. 아니면 마린을 더 찍어주면서 탱크 한 기 믿고 한번 나갈 수도 있거든요. 이거 언덕인데 나, 어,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박종성이. 박종성 선수는 two gate이기 때문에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현재. 어, 주하나 반갑다이. 어, 석견 다시 반갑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마린이 많은데, 그렇죠. 야, 그래도 지금 벙커를 안 박아주고 있고, 이러면서 마린 더 찍고, 그렇죠. 벙커 안 박아요. 벙커 안 박고 이거 투탱크 믿고 한번 나가겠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dragoon 한 개가 개피기 때문에 한번 나갈 생각입니다. 손정기 무조건 나갈 생각이에요. 그렇죠. 지금 한번 나갈 생각인데 이거 병력 돌렸어요, 지금. 박종성 선수가 병력 돌렸고, 일단 mine up이 먼저 됐어요. 여기는 mine up 됐고, 야, 일단 여기다가 mine 박아주고 있고, 여기 센터는 이제 부숴주러 옵니다. 부숴주고 있고, 이거 mine mine이 이게 조심해야 돼요. 이거 박종성 일단 봤죠. 지금 박종성 선수가 박종성 선수가 mine 까는 거 못 봤고 손정기는 봤어요. 어, 이거! 어, 한 마리만 터졌어요. 야, 한 마리 터진 거 좋고, 이러면서 vulture는 일단은 본진으로. 이거는 결국 삼드라는 막힐 수밖, 막힐 수밖에 없거든요. 이 삼드라는. 여기가 중요해요. 지금 원벌처, 이거 원벌처가 중요해요. 이거 원벌, 아, 그래도 dragoon이 딱 뜨는 모습이고, 야, 일단 삼벌처가, 아, 삼드라군, 삼드라군이 어떤 모습 보여줄지 여기가 중요해요. 지금 robotics까지 올라갔고요. 삼 kill까지 해줬고, 여기 삼 kill, 사 kill, 사 kill까지 해줬고, 어, 이거 탱크 점사 좋아요. 그래도 야, 이래도 탱크 점사는 좋긴 한데, 야, 이거 탱크 한 마리 살았고요. 한 마리만 죽었고, 이렇게 되면 지금 박종성 선수가 one gate에다가 지금 robotics가 없고 이제 one gate거든요, 아직까지. 그리고 dragoon이 다 잃었어요. 이렇게 되면 테란이 바로 타이밍 잡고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그렇죠. 바로 내려옵니다. 시간 줄 필요 없다 이거거든요, 지금. 야, 이게 본진이, 그렇죠. 본진에 게이트, 게이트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박종성 선수가.
아유페포쿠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그래, 주하나 추천 고맙다 이러면서 지금, 그렇죠. vulture 찍으면서 바로 쭉쭉쭉 내려가면 됩니다. 손정기. 지금 탱크가 두 개인데 dragoon이 두 개예요. 탱크 숫자랑 dragoon 숫자랑 똑같고요, 지금. 이렇게 되면 박종성 선수가, 그렇죠, 배터리를 지을 수밖에 없고, 야, 이거 reaver를 가고는 있긴 한데 이거 아직까지 한참 멀었고요. 일단은 지금 vulture가 mine 깔아주는 센스 센스 센스. 네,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siege mode까지 됐고요, 지금. 아이고, 치탄이 반갑습니다. 야, 이것도 mine 계속해서 깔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것도 압박 계속하고 있고, reaver 나오려면 아직까지 멀었거든요. 한 사십 초는 기다려야 돼요.
피타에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치타님 또 추천 감사합니다. 사십 초 정도는 기다려야 돼요, 지금. 야, 이거 타이밍 좋습니다. 손정기 선수가 지금 천천히 목을 조여오고 있어요, 거의 뭐. 야, 이러면서 지금 vulture가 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vulture가 mine!
위코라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vulture mine까지 터져주고 있고, 이거 mine 또 점사해줘야 됩니다. 이거 mine! 아, 치즈 나오면서 두 번째 세트 손정기 선수.